있잖아, 아키토. 왜 불러, 미사키? 나 이번에 또 친구들이랑 같이 여행 다녀오려고 하는데 안 돼? 또 친구들이랑 여행을 가? 어, 저번에 너무 재밌게 다녀와서 바로 또 가자는 얘기가 나왔거든. 괜찮지? 그래, 알겠어. 고마워, 아키토. 우리 남편 사랑해. 그래. 뭐야, 아키토? 당신은 나 안 사랑해? 물론 사랑하지. 그치? 고마워. 내 이름은 아키토. 아내와 둘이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가? 주변에서 그렇게 보인다면 그걸로 됐다. 다음날 아내 미사키는 이른 아침에 집을 나섰다. 그럼 다녀올게, 여보. 선물도 사올게. 아, 내가 없다고 바람 피우면 안 돼. 알겠다니까. 조심히 다녀와. 네. 이번에도 내 지갑에서 몰래 신용카드를 빼갔다. 내가 모른다고 생각하나 본데 바람 피우지 말라고? 누가 누구 보고 그런 소리를 해. 여행 가서 불륜하는 건 아내 쪽이다. 흥신소에 조사를 의뢰해서 증거도 가지고 있다. 즉, 완전히 답이 없는 결혼 생활이다. 그럼에도 이 여자와 함께 살고 있는 건 그저 타성에 젖어서 그러는 것이다. 인생이 너무 귀찮기 때문에. 며칠 후. 아키토. 오늘도 변함없이 표정이 어둡구만. 좀 더 밝은 표정 좀 지어봐. 그럴 기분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회사 선배 케이타 씨다. 내가 입사한 후로 쭉 나를 돌봐준 사람이다. 그래? 입사했을 당시에는 참 초롱초롱하던 놈이 말이야. 역시 시간이 지나면 사람은 변하는 법이야. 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 에? 무슨 말 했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 맞다. 이거. 얼마 전에 오카야마 여행 갔다가 사온 선물이야. 너 당고 좋아하지? 너 생각나서 키비당고 사왔잖냐? 감사합니다. 그거 먹고 힘 좀 내봐, 임마. 그날 점심. 키비당고? 웃기고 앉았네. 에이!
나이스 캐치.
에?
우와, 멋지다, 스모모. 버리려고 한 거 아니야? 그럼 유통기한 지났겠지. 어? 아직 날짜 안 지났는데? 어라? 왜 멀쩡한 당고를 버리려고 한 거야? 우리 엄마가 음식을 함부로 다루면 안 된다고 했어.
시끄러워. 깔짝대지 좀 마. 저쪽 가서 놀던가 해, 꼬맹이들아.
이 오빠 무서워. 그러게.
아니, 이건 우리 잘못일지도 몰라.
에? 그런 거야? 그게 무슨 소리야, 스모모?
이 당고를 좀 봐.
어? 키비당고? 와, 모모타로에서 나오는 거잖아.
맞아. 이건 개와 원숭이와 꿩을 당고 중독에 걸리게 해서 따르게 만드는 위험한 당고야.
맞아, 그랬었지 참. 우리 조직에서 가장 싫어하는 약과 비슷한 효과를 가졌네. 납득이 된다. 그렇지 않은 이상 고작 당고 하나 때문에 그 위험한 여행을 가려고 하지는 않을 테니까.
어, 동물들이 모모타로 더 줘. 당고 좀 더 줘. 당고 내놔 하면서 따라갔지.
용서 못해. 모모타로. 사람들을 약으로부터 구하려고 했던 도깨비가 정의로운 거였구나. 오빠, 리는 잘 모르지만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내 생각도 그래. 얘네 무섭다. 가 아니라 알 바 없어.
네 놈은 도깨비였구나.
그런 거라면 납득이 되네.
미안하군. 버리는 걸 방해해서.
응, 미안.
뭐라는 거야? 됐고 빨리 가봐.
그렇게 화내지 말라고. 일단 이거라도 먹고 진정해세요. 맛있어 이거. 메이도 먹을래?
응, 하나만. 맛있다.
결국 먹는구만 뭘.
으아!
아,
깜빡했다.
우리 조직에서는 약이 금지 사항인데. 이 당고 정말 맛있다.
바보 같으니. 뭐야 저 꼬맹이들은. 그 키비당고는 미사키도 선물로 사왔던 것이다. 기가 찬다. 사람을 뭘로 보고 말이야. 여기까지 봤다면 이미 알겠지만 미사키의 불륜 상대는 바로 케이타 씨다. 사랑하는 아내와 가장 믿었던 선배에게 배신당한 것이다. 그러니 내가 이렇게 될 만도 하지 않나? 아무도 믿을 수가 없다. 그냥 사는 것 자체가 싫다. 그날 나는 정시 퇴근을 하고 한 장소로 향했다. 이 인생도 오늘 여기서 끝내든가 해야지. 정말 쓰레기 같은 인생이었어. 좋아.
기비당고, 기비당고 내놔.
기비당고, 기비당고가 없으면 손이 떨려. 와, 메이까지 이상해지는 날에는 린이 참 힘들어.
뭐야 니들.
기비당고를 내놔세요.
기비당고 줘.
아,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야, 야, 거기 머리 묶은 애.
린 말하는 거야?
그래, 린, 너 말이야. 어떻게 좀 해봐.
키비당고 주면 끝날 일 아니야?
키비당고, 그딴 게 있지, 참.
키비당고.
키비당고.
알겠어, 알겠다고. 집에 있어. 집에 있으니까 따라와, 그럼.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왜 마지막 순간까지 편할 수가 없는 거냐고. 그렇게 나는 그 셋을 내 집으로 데려가게 되었다. 미사키는 아직 오지 않았다. 어차피 케이타 씨나 만나고 있겠지.
맛있다, 맛있어.
키비당고 맛있어. 과자 중에 제일 좋아.
실제로 키비당고 중독이었어?
린은 이렇게 생각해. 키비당고를 먹고 싶어서 연기했을 뿐이라고.
린, 쉬.
린?
그런 거였구만. 너희들 키비당고 압수야.
아, 안 돼. 금단 현상이.
환각이 보여.
키비당고.
키비당고.
그만해. 알겠어. 주면 되잖아. 아휴, 진짜 피곤하다.
잘 먹었어. 고마워.
Thank you입니다.
고마워, 오빠. 아, 아직 자기소개를 안 했었네. 나는 그냥 메이야. 린은 린이야.
서머머는 서머머머머야. 너는?
안 알려줘.
이름.
알겠다고. 아키토야.
아키토, 아까 뛰어내리려고 했었지?
아니.
에? 그런 곳에서 뛰어내리면 죽잖아. 죽으려고 했던 거지? 그랬던 거야, 아키토 오빠?
아니야.
우리가 없었다면 분명 뛰어내렸을 거야. 내가 린이랑 스모모한테 장단을 맞춘 건 그걸 막기 위해서였어. 그렇지 않는 이상 그런 부끄러운 짓은 안 하거든. 그게 정말이야, 메이? 린 눈 똑바로 보고도 말할 수 있어? 어.
대박. 메이 눈이 맛이 갔다.
아키토 오빠, 린은 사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해. 내 생각도 그래.
스모모도 그렇게 생각한다입니다.
시끄러. 꼬맹이가 뭘 안다고 떠들어. 니들도 어른이 되어보면 알 거야. 인생은 쉽지 않다는 걸 말이야.
역시 뛰어내리려고 했던 게 맞구나.
인생이 쉽지 않아서 기비당고처럼 휙 던지려고 한 거야입니까?
그래, 이 세상은 배신으로 가득하거든. 난 이제 지쳤다고.
그러면 말이야, 낮에 스모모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아키토 오빠를 잡아줄게.
뭐? 잡아준다고?
그거 좋네. 아키토가 버리려고 한 목숨을 우리가 받도록 할게.
무슨 소리야?
우리랑 잔뜩 놀자.
어, 네 목숨은 이제 우리 거야.
뭐야? 왜 이리 제멋대로야? 내가 왜 놀아야 하는데? 난 이제 죽을 거라고!
다들 사진 찍자. 우는 척해.
응.
알겠어.
갑자기 웬 사진을...
좋아. 이렇게 하면 죽더라도 사람들이 어린 여자애를 덮친 죄책감으로 죽었다고 생각하겠지. 그래도 괜찮겠어? 리는 잘 모르겠지만 되게 나쁜 얘기를 하는 것 같아.
메이는 가끔씩 악녀가 되지.
뭐야, 비겁하게...
그니까 우리한테 들키지 말지 그랬어.
그럼 내일 또 그 공원에서 보자. 꼭 와야 돼. 안 오면?
알겠다고! 하긴 그 사진을 뿌리기라도 하면 큰일 난다. 내가 세상을 떠난 후에 부모님한테까지 민폐고. 아, 진짜. 방심한 틈을 타서 핸드폰을 빼앗아 지우던가 해야지.
아, 아키토 오빠.
아이.
안녕.
핸드폰은?
왜?
그냥 연락처나 교환할까 싶어서.
그렇게 말하고 핸드폰에 든 사진 지울 생각인 거지?
뭐?
하지만 안 됐네. 이미 앞으로 같이 놀게 될 사람들에게 다 보냈거든.
앞으로 같이 놀게 될 사람?
응, 어른이 혼자면 조금 불쌍하니까 여러 사람들을 불렀지.
레온이나 츠바키 같은 사람들. 다들 착한 사람들이니까 괜찮아.
아니, 잠깐만. 몇 명한테 보낸 건데?
한 30명 정도? 더 될지도 몰라.
진짜로? 그럼 이제 지우지도 못하겠네. 나는 죽을 수 없게 되었다. 지금까지보다 더 최악의 상황이잖아. 정말 그 아이들은 매일같이 사람들을 불러냈다. 이상한 형제에 이상한 야쿠자들, 이상한 츤데레와 그 친구들, 이상한 야구 광팬, 이상한 괴력녀, 이상한 경찰까지. 그래, 걔네는 경찰까지 데려왔다. 뭐냐고. 이상한 사람들만 잔뜩 데려오고 말이야. 매일이 피곤하다. 하지만 그래도 다들 착한 사람들이다.
재밌지? 사람들이랑 노니까.
이상한 놈들밖에 없긴 하지만 걔네들은 배신하지 않아.
어때? 살아있길 잘한 것 같지 않아?
분하긴 한데 그렇긴 해. 소중한 사람에게 배신당해서 이제 아무도 믿고 싶지 않았는데 너희들이나 너희들이 만나게 해준 사람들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고, 이 사람들과 함께 더 재밌는 일들을 하고 싶다고, 이 사람들이라면 아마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함께 인생을 즐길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
가서 결판을 짓고 와세요.
어, 결판 짓고 다시 돌아와. 또 같이 놀자.
그래. 며칠 후.
아키토, 나 부탁이 있는데.
여행이지?
어, 눈치가 빠르네. 또 같은 친구랑 여행 가기로 했어. 이번에는 해외여행인데.
그래, 다녀와. 조심하고.
고마워. 선물은 꼭 사올게. 사랑해, 아키토.
그래.
아키토, 당신은 나 안 사랑해? 아니, 아키토. 뭐야, 삐졌어? 왜 삐지고 그래?
다음 날 아침.
아키토, 내가 선물 사올 테니까 삐지지 마.
삐진 거 아니야.
그래? 그럼 됐어. 난 친구랑 여행 다녀올게.
그래, 다녀와. 좋아, 갔구나. 여보세요? 아, 저기 10시간 후.
케이타 씨, 해외여행 최고다, 그치?
어, 미사키 덕분이지 뭐. 우리 집은 신용카드고 뭐고 다 와이프가 관리하느라 돈도 함부로 못 쓰거든.
아니야, 내가 아니라 둔감한 우리 아키토 덕이라고.
<laughs> 하긴 맞는 말이네. 그 자식 아직도 눈치 못 챘지? 정말 바보라서 다행이야.
내 말이 카드 없어진 것도 모르는 것 같고 말이야.
미사키, 저 레스토랑 가서 밥이나 먹을까?
좋아, 가자 가자.
2시간 후.
배부르다. 그럼 계산은 이 카드로 해야지.
You cannot use this credit card.
에?
그 카드 못 쓴다고 하는 거 아니야?
어제까지 잘 썼는데. 잠깐만, 카드 회사에 전화해서 물어볼게. 여보세요? 네. 카드가 사용이 안 되는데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까 분실됐다고 연락이 들어와서요. 카드가 정지되셨습니다. 뭐? 나한테 있는데 무슨 소리야. 빨리 어떻게 좀 해봐. 정지 풀어달라고. 카드 소유주만 가능하십니다. 알겠어. 여보세요? 아키토.
뭐야, 여행은 재밌어?
그런 건 됐고 카드 말이야. 내가 가지고 있거든? 분실된 거 아니니까 정지 좀 풀어줘. 지금 여행 왔는데 카드를 못 써서 곤란하단 말이야.
카드 가져가겠다는 소리 없었잖아. 애초에 카드가 남한테 빌려줘도 되는 물건도 아니고.
그딴 건 됐으니까 빨리 좀 해줄래?
맞다. 어제 당신이 사랑하냐는 질문에 내가 대답을 안 했지?
지금 그딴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빨리 카드 좀.
회사 선배랑 바람 피우는 아내를 누가 사랑하겠어? 그냥 거기서 선배랑 둘이 객사나 해. 끊는다.
뭐? 잠깐만, 잠깐만.
아키토가 뭐래?
불륜을 알고 있었나 봐. 카드는 이제 못 쓰게 생겼어. 뭐? 어떻게 이제? 어떡하지? Hurry up and pay. 도망가자. 그래, 돈이 없으면 도망쳐야지 뭐. 가자. 그래. 달려. 어라, 안 가지네. 뭐야? 어딜 가려고? 어라, 일본어 할 줄 아세요? 망했다. 이렇게 미사키와 케이타 씨는 외국에서 체포되어 일본으로 강제 송환되었다. 케이타 씨는 회사에서 잘리고 아내분께도 불륜을 들켜 이혼당하고 위자료를 내게 되었다. 나도 미사키와 이혼하고 미사키와 케이타 씨에게 각각 위자료를 받게 되었다. 참고로 해외여행에 들어간 비용과 지금까지 불륜여행을 다니며 써온 돈도 전부 돌려받았다. 지금 새로 생긴 내 친구가 손을 써준 덕에 그 둘은 다시 취업도 못하고 살 곳도 찾지 못해 둘이서 함께 산으로 들어가 곰을 두려워하며 열매나 주워 먹으며 살고 있다고 한다. 여러모로 내가 신경질적으로 말해서 미안해. 린, 스모모, 메이.
괜찮아. 그런 것보다 아키토 오빠가 다시 살고 싶다고 생각하게 돼서 다행이야.
맞아. 또 죽고 싶어지면 기비당고를 버려. 다시 우리가 주워줄 테니까.
어, 몇 번이고 주워줄게. 죽고 싶지 않더라도 버리는 건 환영이야. 메이, 키비당고가 그렇게 좋아?
아니야.
메이 눈이 또 동태눈처럼 돼버렸어.
<laughs> 맞다. 내가 감사 선물을 가져왔어.
선물?
자, 키비당고야. 이렇게 많이? 괜찮겠어? 너희들한테 많이 감사하니까. 정말 고마워.
맛있어.
냠냠냠.
진짜 맛있다.
저기 죄송한데요.
아, 사토루도 키비당고 먹을래?
아니, 난 공무 중이라서 딱히 내 거 남겨달라는 생각을 한 건 아니라고.
여전히 이상한 츤데레구만.
그래서 용건이 뭔데?
아니, 용건은 아키토 씨한테 있어. 어, 저한테요? 이 사람은 내가 말했던 그 이상한 경찰 사토루다. 내게 무슨 용건이 있다는 거지? 실은 아키토 씨한테 친구들을 더 늘려드리려고 그 사진을 다른 경찰들한테, 5명의 경찰한테 공유하지 않으면 당신에게 불행이 일어난다고 라인을 보냈다가 엄청 퍼지는 바람에 서장님 귀까지 들어가 버려서 일단 한번 서에 좀 와달라고 하셔서요. 에? 아니 왜 사진만 보낸다고 친구가 늘겠냐고요. 그건 그냥 저를 살리기 위한 목적이었던 거잖아요.
딱히 목적을 잊어버려서 퍼뜨린 건 아니라고. 얘들아, 나 좀 도와줘. 정말 죄송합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꿔. 서장과 친구가 될 찬스야.
파이팅. 아키토 오빠라면 괜찮을 거야.
안 괜찮아. 결국 괜찮긴 했다. 서장님한테 경위를 설명했더니 빵 터지셨다. 사토루는 아주 제대로 혼나긴 했지만. 그리고 나는 이를 계기로 채용시험을 통해 경찰이 되었다. 인생은 한 치 앞도 모르는 거구나. 나는 앞으로 경찰로서 예전에 나처럼 절망에 빠진 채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들을 구할 생각이다. 그 아이들과 다른 친구들이 그랬다. 은혜를 갚고 싶다고 말했더니 자신에게 갚을 필요는 없고 나와 같은 사람들에게 그 은혜를 전달해달라고 말이다. 그래서 나는 모두에게 받은 은혜를 계속 이어나갈 것이다. 정말 고마워, 모두들.